제목, 오늘도 파이팅. 오랜만에 결혼식에 참석했다. 주례는 신부의 아버지가 맡았다. 그는 신랑과 신부의 이름을 부르며 다짐을 받은 후 두 손을 높이 들어 외쳤다. 파이팅. 짧았지만 강렬했다. 순간 결혼식장이 밝아지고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모든 하객들에게까지 긍정의 기운이 퍼졌다. 단순한 인사치레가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응원 같았다. 나는 문득 영화 로키의 한 장면이 떠올랐다. 주인공 로키는 한없이 맞고 쓰러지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선다. 그의 트레이너는 이렇게 말한다. 인생은 내가 얼마나 세게 때릴 수 있느냐가 아니야. 얼마나 맞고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느냐가 중요하지. 결혼도 마찬가지다. 사랑이 넘치는 순간도 있지만 문제와 희생, 인내의 연속이다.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가족을 지키는 것은 단순한 성실함을 넘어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다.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때로는 낭떠러지 같은 절망 속에서 스스로를 다잡아야 한다. 마치 금메달을 꿈꾸는 펜싱 선수가 나는 할 수 있다를 수십 번 외치며 자기 세뇌를 하듯이 삶도 그러해야 한다. 첫아이가 태어나던 날을 떠올린다. 분만실 앞 복도에서 초조하게 걸었다. 진통이 길어지면서 아내는 지쳐갔고 나는 무력하게 그 옆을 지키고 있었다. 해줄 수 있는 것은 손을 잡아주는 것뿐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아이의 첫 울음소리가 들리고 얼굴을 보는 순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차올랐다. 그렇게 시작된 부모의 길은 예상보다 훨씬 험난했다. 아이는 밤마다 울었고 우리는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다. 출근 전에는 피곤한 눈을 비비며 기저귀를 갈았고 집에 돌아오면 장난감을 치우고 이유식을 만들었다. 아이가 자라면서는 더 많은 걱정이 따라왔다. 학업, 친구 관계, 건강, 그리고 미래까지 부모가 된다는 것은 끝없는 고민과 기다림의 연속이었다. 드라마 응답하라 1988 속 한 장면이 떠오른다. 덕선의 어머니는 자녀들을 위해 늘 조용히 기도한다. 자식들이 학교에 갈 때도 시험을 볼 때도 장성한 후에도 그녀의 기도는 멈추지 않는다. 나 또한 어느새 그런 부모가 되어 있었다. 얼마 전 아들의 면접시험에 동행한 적이 있다. 아들은 긴장한 표정으로 면접장으로 들어갔고 나는 대기실에서 시간을 보냈다. 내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 어머니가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았다. 처음에는 가만히 앉아있던 것 같았지만 이내 입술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묵주가 쥐어져 있었다. 그 모습이 왠지 모르게 낯설지 않았다. 그 순간 문득 오래전 한 친구의 말이 떠올랐다. 나는 종교가 없지만 정말 간절한 순간에는 기도를 하게 되더라. 평소에는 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녀를 위한 순간만큼은 보이지 않는 힘에 기댄다. 나 역시 속으로 작은 기도를 올렸다. 살다 보면 누구나 이런 순간을 맞이한다. 막막할 때, 두려울 때, 도망치고 싶을 때. 하지만 결국은 다시 걸어나가야 한다. 무더위가 30도를 넘었던 어느 여름날이 떠오른다. 아내는 현관을 나서며 짧게 말했다. 감자랑 단호박 좀 쳐놔. 그리고 황급히 사라졌다. 나는 부엌을 향하며 생각했다. 미국 드라마 브레이킹 배드에서 주인공 월터 화이트는 이렇게 말한다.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존재의 이유다. 우리는 거창한 영웅이 아닐지라도 가족을 위해, 삶을 위해 끊임없이 움직여야 한다. 누군가는 감자를 찌고 빨래를 개고 야근을 하고 늦은 밤 아이를 기다린다. 그날 부엌에서 끓는 냄비 옆에 서 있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삶이라는 건 어쩌면 그런 거 아닐까. 매일 끓이고 식히고 다시 데우는 일. 식지 않게, 타지 않게. 그 반복 안에서 우리는 사랑하고 견디고 또 살아낸다. 예전에 직장 선배가 한 말이 생각난다. 결혼이 뭐냐고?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데 그래도 같이 살아보겠다고 아침에 다시 일어나는 거야. 결국 우리를 다시 걷게 하는 건 이름 없는 하루들이었다. 그저 흘러가는 것 같았던 하루들이 조용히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렇기에 결혼식장에서 들었던 그 한마디가 떠오른다. 파이팅! 면접을 보는 아들에게도, 부엌에서 요리를 하는 나 자신에게도, 그리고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도 조용히 속삭인다. 오늘도 파이팅!